할렐루야, 생명을 살리는 말씀 큐티로 만나는 예수님. 오늘은 찬양 드리고 큐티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에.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영광과 기쁨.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 일행이 전하는 복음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바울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칭찬하며 그들이 동족에게서 받는 고난을 위로합니다. 또한 그는 데살로니가에 다시 가기 원하는 마음을 전하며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바울 역시 연약한 인간이지만 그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울이 능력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믿음의 견고함이 생깁니다. 사람은 변하기에 믿음의 대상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에 자기 지역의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에게서 배척당하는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내 삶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둘째로 사탄의 방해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데살로니가를 황급히 떠난 바울은 가능한 빨리 그곳으로 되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아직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교회였고 그들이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고 있었기에 바울은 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시 정부와 결탁한 유대인들이 바울의 방문을 엄금했던 듯합니다. 우리가 한 영혼에 대한 애통함으로 복음을 전할수록 사탄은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은혜를 받고 말씀을 적용하려고 할 때 사탄이 틈을 타 방해합니다. 사탄이 어떤 일을 방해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임이 분명합니다. 그럴 때 성도는 기쁨과 감사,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로 사탄의 방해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사탄이 나와 우리 공동체를 가로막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셋째로 자랑의 면류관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바울의 사역을 가로막는 사탄의 방해가 많음에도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의 풍성한 선교 사역을 상징하는 면류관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에게 기쁨과 자랑이 되었습니다. 영혼을 향한 바울의 간절한 사랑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에게도 기쁨이 되었습니다. 사탄에게 가로막힘을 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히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됩니다.
상황과 환경의 변화는 우리에게 일시적인 기쁨을 줄 뿐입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더라도 나에게 찾아온 사건이 말씀으로 해석되어 내가 먼저 달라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의 가로막음을 돌파해내는 말씀의 능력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고자 내가 말씀으로 돌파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생각하지 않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도와주옵소서. 사탄의 온갖 방해에도 믿음으로 견고히 서게 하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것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앞에 서는 그 날이 면류관임을 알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